사랑하는 14지구 성도 여러분, 이재겸 목사입니다. 지난 2년간 또 한결같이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구역에서 성경 공부에서 또 교회에서 만날 때마다 기쁜 마음으로 반가운 마음으로 인사해 주시고 맞아주셔서 제가 2년 동안 14지구를 담당하며 너무나 기쁨 가운데 행복함 가운데 또 지구를 맡아서 사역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이제 2년이 되어서 저는 다른 지구로 가게 되는데요. 또 새롭게 14지구를 맡아주실 목사님이 또 저보다도 너무나도 훌륭한 목사님이 오셔서 또 여러분들과 함께 또 더 은혜로운 신앙생활을 해 나아갈 것을 믿습니다. 또 기쁜 마음으로 또 그 새로운 목사님께서 또 우리 14지구를 잘 이끌어 주실 것이라 믿기에 또 기쁜 마음으로 저는 또 사역을 또 떠나게 되었습니다. 그동안 너무나도 제가 받은 은혜가 커서 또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여러분들께 또 인사를 드리고 떠나가야 할 것 같아서 이렇게 짧게 영상으로 인사를 대신합니다. 또 그동안 너무나 감사한 마음이 크고 또 교회에서 뵐 때마다 더 반갑고 기쁜 마음으로 여러분께 인사하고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께서 또 2년 동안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 것처럼 또 저에게 남겨주시고 저에게 알려주셨던 그 기도 제목들 제가 잊지 않고 또 여러분을 위해서 또 앞으로 목회하면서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위해서 또 시간이 날 때마다 생각날 때마다 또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늘 주님 안에 평안하시고 또 새해에도 복의 근원 되셔서 또 14지구가 우리 소망교회에서 더욱 풍성한 은혜로 새해에는 가득 넘쳐서 또 좋은 소식이 전해지는 그러한 지구가 되고 또 저도 새로운 지구에 가서 또 귀한 사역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여러분 또 생각나실 때마다 기도해 주시고 또 만날 때마다 반갑게 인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난 2년간 너무 감사했고요. 또 여러분 늘 평안하시고 주님의 크신 은혜가 가득 넘치시기를 소망하며 기도하겠습니다. 감사했습니다.